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투싼은 SUV 시장에서 다시 한번 주목받는 모델로 많은 자동차 팬들이 기대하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특히 이번 연식에는 외관과 성능, 편의 사양 전반에 걸쳐 업그레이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브런치 스토리 플러스 일. 먼저 외관 디자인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이천이십육 년형 투싼은 기존 모델의 강점을 유지하면서도 한층 더 세련된 분위기를 풍기도록 개선되었습니다. 국내에서는 연식 변경 모델로 기존의 외형 실루엣을 유지하지만 블랙 익스테리어 패키지 같은 옵션으로 개성을 표현할 수 있게 되었으며 라디에이터 그릴, skid plate, 범퍼 몰딩 등이 블랙으로 마감되어 한층 스포티한 분위기를 줍니다. 신차 살 땐 개차. 신형 투싼이 완전 변경 모델로 나오는 경우에는 전혀 다른 디자인이 등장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해외 예상도와 테스트카 포착 사진을 보면 더 각진 박스형 실루엣, seamless horizon lamp, 분리형 헤드램프 등 미래지향적인 요소가 반영된 모습이 공개되었는데, 이런 변화는 SUV 전체의 인상을 완전히 바꿔놓을 정도로 강렬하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브런치 스토리. 투싼의 외관 곳곳에서는 현대차의 디자인 철학 Art of Steel의 영향도 읽을 수 있습니다. 이 철학은 직선과 면을 강조한 강인한 스타일을 특징으로 SUV 본연의 존재감을 더욱 강화해줍니다. 일 미닛 포스트. 그렇다면 주행 성능은 어떨까요? 기본적으로 이천이십육 투싼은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엔진 모두 선택할 수 있습니다. 국내 시장 기준으로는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엔진과 하이브리드 일 점 육 터보 엔진이 제공되며, 가솔린 모델은 최고 출력 약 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약 이십칠 점 영 킬로그램 엠를 발휘합니다. 변속기는 칠 단 디씨티가 적용되어 부드러운 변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신차 살 땐 개차. 에이치피 같은 trim에서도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같은 안전 및 편의 사양을 기본으로 제공해 주행의 안정성과 편리함을 크게 높였다는 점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울프체이스 현대. 미국 시장의 정보에 기반하면 기본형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사기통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고 약 백팔십칠 마력의 출력을 내며 전륜구동 에프더블유디를 기본으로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인 에이치티알에이씨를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구조는 일상적인 주행에서 안정적이면서도 효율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현대 유에스에이 투싼은 연비 면에서도 합리적인 편입니다. 예를 들어 에프더블유디 모델은 도심 약 이십오 엠피지, 고속도로 약 삼십삼 엠피지 연비로 표시되어 중형 에스유브이로서는 무난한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현대 유에스에이. 다음은 실내 공간과 편의 사양입니다. 이천이십육 투싼의 실내는 기존 모델의 장점을 이어받아 공간 활용성과 편안함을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기본 사양만으로도 가죽 열선 스티어링 휠, 일열 열선 시트, 그리고 운전자를 위한 다양한 편의 기능들이 적용되어 있어 일상 주행에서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신차 살 땐 개차, 최신 기술이 적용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기대 요소입니다. 일부 소식통은 이천이십육 투싼의 현대차의 차세대 소프트웨어 플랫폼인 플레오스 커넥트가 탑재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멀티태스킹, 에이아이 음성 명령 기능, 실시간 데이터 검색 기능 등을 제공한다고 알려져 있어 스마트폰과 유사한 사용자 인터페이스 경험을 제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비에바오 닷 브이엔 실내 디자인은 깔끔하고 직관적이면서도 사용자의 편의성과 감성 품질을 동시에 고려하고 있습니다. 운전자 중심의 콕핏 구성, 충분한 수납 공간, 그리고 뒷좌석 탑승자를 위한 편의 기능까지 세심하게 배려되어 있습니다. 최신 모델은 기본 안전 사양도 강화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등 다양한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이 포함됩니다. 디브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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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카르동 닷 씨오 닷 케이알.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가격입니다. 해외 시장 기준으로 이천이십육 투싼의 시작 가격은 약 별표 별표 이만 구천 달러 이상, 한화 약 삼천구백만 원대, 별표 별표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으로 갈수록 옵션에 따라 가격이 올라갑니다. 한편 국내 시장에서도 연식 변경 모델은 약 이천팔백만 원대부터 삼천육백만 원대까지 다양한 트림과 선택 사양에 따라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신차 살 땐 개차 플러스 일, 가격은 트림과 선택 사양, 지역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경쟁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해도 합리적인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이천이십육 투싼은 외관과 성능, 실내 공간과 기술 사양까지 균형 잡힌 에스유브이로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디자인 업데이트와 첨단 사양의 적용은 일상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만족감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합리적인 가격대는 투싼을 더욱 매력적인 선택지로 만들어줍니다. 오늘 소개한 이천이십육 투싼 정보가 여러분의 자동차 선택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차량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